Afraid to let go. Uh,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
과거 엠비씨 무한도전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얻었던 정신과 전문의 김현철 씨가 이십칠일 사망했다. 이십팔일 오전 대구의 A병원 측은 어제 김현철 씨가 사고사로 사망해 안치 중이다라고 밝혔다. 사망 원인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A병원 측에 따르면 김현철 씨의 시신은 사망 원인과 관련해 검사 지휘가 있어 가족 동의하에 오전 중 다른 곳으로 이동할 예정이며 장소는 미정이다. 김현철 씨는 사망 직전까지도 대구 수성구에 위치한 병원을 운영했으며 제명무효 소송 민사재판을 진행해왔다. 생전 김현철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엠비씨 무한도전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얻었으며 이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유아인의 에스엔에스 활동에 대해 급성 경조증이라는 진단을 공개적으로 내려 논란이 됐다. 또 김현철 씨는 지난해 오월 환자들을 상대로 그루밍 성폭행을 했다는 의혹에 휩싸이기도 했다. 당시 김현철 씨는 혐의를 부인하며 달라붙은 건 두 사람이다. 성폭행을 한 것이 아니라 당했다. 여자분이 당할 수도 있지만 그 반대일 수도 있, 지속적으로 정기적으로 이뤄진다면 의료법 위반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다. 취재진이 해당 내용에 대해 묻자 김현철 원장은 약국분들도 아시고 다 아신다.